안녕하세요. 스페인 온 기예르모라고 합니다. 제 스페인 이름 기예르모라고 했는데 발음 좀 어려우니까 한국에서 기예라고 해요. 김기예라고 할 수 있어요. 6개월 동안 한국에서 살았어요. 원래 2016년에 교환학생처럼 서울에서 6개월 동안 살았어요. 그래서 완전 좋아서 바로 대학교 졸업하고 한국 갔다 왔어요. 너무 달아서 스페인 너무 달아서 처음 좀 어려운데 점점 더 좋아졌어요. 오늘 제가 서울이 좋은 이유 말해보겠습니다. 첫 번째는 배달입니다. 스페인에서 만약에 배고프면 요리하고 아니면 밖에 나가야 돼요. 근데 한국에서 만약에 새벽 3시 만약에 배고프면 그냥 앱으로 아니면 전화하고 그 30 후에 바로 먹을 수 있어요. 그거 되게 좋아요. 제가 짜장면 되게 좋아해서 배달할 때 거의 항상 짜장면이나 탕수육 먹어요. 근데 만약에 미국 음식도 좋았고 아니면 양식도 좋아하면 뭐든지 배달할 수 있어요. 스페인에서 새벽 3시처럼 배고프면 직접으로 요리해야 돼요. 아니면 밖에 나가고 패스트푸드 식당처럼 맥도날드나 이런 거 가야 돼요. 두 번째는 한국에서 어디든지 화장실 있어요. 우리나라에서 만약에 화장실 가야 되면 식당이나 바에 가야 돼요. 아니면 집에서. 근데 한국에서 어디든지 있어요. 길에서도 있고 지하철역에서도 있으니까 되게 편해요. 만약에 그 매운 거 먹으면 갑자기 화장실 가야 돼요. 스페인에서 못 가요. 스페인에서 집에나 바 가야 돼요. 근데 바에 가면 시켜야 돼요. 물이나 커피 시키고 화장실 갈 수 있어요. 한국에서 어디든지 화장실 있으니까 그냥 자연스럽게 갈 수 있어요. 닭발 처음 먹어봤을 때 되게 배 아팠어요. <laughs> 그래서 빨리 화장실 가고 싶었는데 어디든지 화장실 있었어요. 그래서 되게 좋았어요. 이런 문제 스페인에서 있으면 좀 더 어려운 것 같아요. 세 번째는 계절입니다. 우리나라도 봄, 겨울, 가을, 여름 있는데 한국에서 스페인보다 눈 많이 없고 그리고 여름에서는 아주 더워서 다른 거 할 수 있어요. 만약에 여름에 신전에 가면 워터월 이런 거 할 수 있고 2월에 가면 신전에서 눈도 없고 분위기 진짜 달라요. 되게 좋아요. 같은 곳에서도 사진 달라요. 분위기도 달라요. 저 겨울 진짜 좋아해요. 어렸을 때 아이스하키 선수 있어서 겨울 제일 추워서 좋아요. 그리고 겨울 때 따뜻한 음식 먹으면 기분 좋아요. 좀 달라요. 우리 고향 북쪽에서 있는데도 한국처럼 추워서 아니에요. 한국 되게 좋아요. 스페인에서 사람들이 커티나 그 숏 패딩 입었는데 한국에서 어디든지 롱패딩 입었어요.
그래서 저도 원래 여기 왔을 때 그냥 제 스페인 옷 같이 오는데 한국에서 롬펜 샀어요. 되게 편해요. 네 번째는 서울에서 어디든지 세계 음식 있어요. 만약에 미국 음식 먹고 싶으면 이태원 가고 아니면 한강도 갈 수 있어. 우리 고향 조금 작아서 우리 스페인 음식이나 미국 음식 조금 더 있어요. 근데 아시아 음식, 동남아시아 음식도 없고 양식도 많이 없고 유럽 음식도 많이 없어요. 그래서 가끔 진짜 스페인 음식 먹고 싶으면 이태원 가고 스페인 음식 먹을 수 있어요. 미국 음식도 중국 음식도 어디든지 먹을 수 있어요. 그래서 그거 되게 좋아요. 한국에서 스페인 음식 가끔 그리워요. 먹을 때 비싸서 많이 못 먹어요. 근데 스페인에서 어디든지 스페인 음식 있으니까 스페인 음식도 편하게 먹을 수 있어요. 저 cachopo 제일 좋아해요. 돈가스처럼 고기, 하몽, 치즈, 하몽 그리고 다 프라이 하고 그거 진짜 커요. 세 명도 먹을 수 있어요. 진짜 크고 안에 하몽 있으니까 진짜 특별한 맛 있어요. 그래서 스페인에 가면 cachopo 먹어보세요. 오늘은 제가 서울이 좋은 이유에 대해서 말해봤는데요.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안녕히 계세요.